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경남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부로 거래 재개가 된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거래 재개되자마자 지폐주 반등 모멘텀을 그리기는커녕 오히려 깊은 동전주로 좀 떨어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거래 재개 첫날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 주가에 좀 불안하실 거예요. 이미 이전부터 지폐주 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동전주 구간을 최대한 빨리 벗어나고 싶을 거란 말이야. 경남제약 제가 거래 재개 이후 시나리오를 좀 솔직하게 오늘 총정리 브리핑 드리기 위해서 영상 가지고 왔고요. 당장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 다음 주 주가 똑똑하게 대비하실 수 있게 과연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기대할 만한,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반등 모멘텀을 좀 그릴 수 있을지 테마 흐름부터 시작해서 경남제약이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이 어떤지 한번 팩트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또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경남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나긴 거래 정지 기간을 지나서 드디어 오늘 주권 매매 거래 정지가 해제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좀 바닥 구간에서 한번 물량이 잠겼었던지라 아무래도 탈출 물량이 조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경남제약 같은 경우는 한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이때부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지만 거래 재개 시작하고 나서 바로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허무맹랑한 기대감은 좀 버리시고 인내심 있게 원금 회수와 더해서 수익 구간 가져가셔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주가 하반기 들어서 굉장히 흐름을 좋게 잡아가고 있어요. 이달 들어서 바이오 업종에 좀 온기가 돌고 있단 말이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제 기준금리를 오는 9월부터 내리기 시작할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테마주의 투자 심리가 굉장히 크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기에 투자 심리가 좀 많이 위축됐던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이목이 쏠리면서 기술 수출부터 신약까지 현재 테마에 따른 주가 상승 흐름이 굉장히 믿음직스럽게 잡혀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제약바이오 테마주는요, 신약 개발로 돈을 벌어먹잖아. 근데 신약을 한번 개발하는 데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금리가 높아지면 자금 조달이 어려워집니다. 제약바이오 테마주가 올 상반기에 개박살 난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데 하반기에 금리가 확 내려간다면 제약바이오 업종 금리 영향이 큰 테마이니만큼 연말로 갈수록 우리 주주님들 조금 마음 편하게 흐름을 좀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성과만 있다면 바이오 업종에 대한 시장의 잠재적인 투자 수요는 굉장하거든요. 경남제약 지금 테마적인 이제 시장적인 흐름을 봤을 때도 분명히 우상향 가져갈 수 있고요. 적자 탈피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 때가 아니야. 지금은 정말 제가 기다려라, 홀딩해야 한다, 참아야 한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경남제약 지금은 진짜 강경 홀딩 구간이라는 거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점이라고 해서 섣부르게 막 매수하고 비중 확대하고 그럴 타이밍은 아니고요. 매수까지는 아니어도 우리 주주님들 손에 떠나가면서까지 지금 굳이 손절하고 도망갈 만한 타이밍은 아니다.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돈 지켜갈 수 있는 구간이 올 거예요. 제가 매매 전략을 통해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그런 표면적인 정보만으로는 똑똑한 주식을 하기가 분명히 힘들어요. 정보의 빈틈을 제가 쏙쏙 채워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010-5962-5239 여기로 경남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